특별한 가을 여행지를 찾고 있나요? 순창 용궐산 하늘길을 추천해요. 짜릿한 스릴을 느낄 수 있는 순창의 새로운 명소랍니다. 하늘 위를 걷는 듯한 아찔한 산책이 시작돼요. 저와 함께 한 걸음씩 올라가 볼까요? 눈앞에 펼쳐지는 엄청난 스케일 좀 보세요. 가파른 절벽을 따라 나무 데크길이 이어져요. 심장이 쫄깃해지는 아찔한 스릴을 선사하죠. 한 걸음 옮길 때마다 새로운 절경이 펼쳐집니다. 아름다운 단풍 사이를 걸으며 가을을 만끽해보세요. 바위와 단풍의 조화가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아요. 누구나 안전하고 편하게 걸을 수 있도록 만들어졌어요. 중간중간 쉬어갈 수 있는 쉼터도 마련되어 있답니다. 잠시 숨을 고르며 여유를 즐겨보는 것도 좋죠. 멋진 풍경을 배경으로 인생샷은 필수! 소중한 사람과 함께 예쁜 추억을 남겨보세요. 친구, 가족과 함께라면 즐거움이 두 배가 돼요. 걷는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는 행복한 시간이 될 거예요. 길을 걷다 보면 곳곳에 숨겨진 이야기도 만날 수 있어요. 아름다운 시 구절을 읽으며 잠시 쉬어가는 건 어떨까요? 이곳에 깃든 역사를 배우며 산책의 깊이를 더해보세요. 자연의 웅장함이 그대로 느껴지는 곳, 오랜 세월이 만든 자연의 위대함을 감상해보세요. 위로 올라갈수록 더욱 환상적인 풍경이 펼쳐져요. 굽이쳐 흐르는 섬진강의 모습이 정말 아름답지 않나요? 산 아래로 펼쳐진 풍경이 가슴을 뻥 뚫리게 만들어요. 드디어 도착한 하늘길 전망대. 함께 온 사람들과 멋진 기념사진도 찍어보세요. 하늘길 종점에서 느끼는 짜릿한 성취감, 잊지 못할 추억이 하나 더 쌓였네요. 올가을 짜릿한 감동이 있는 순창 용궐산 하늘길로 떠나보세요.